자, 용호동에 여기 지명이 동생말이라 그럽니다. 동생말. 예. 동생말 전망대 해놨죠. 예. 내가 농바에까지는 못 가겠고 이기대라고 한자 선한 각석해놓은 거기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예. 전에 다 갔던 데고 지금 날아가서 그렇지 사실은 이거 다 포스팅 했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자, 동생말에서 이기대 공원으로 가는, 이리 가면 저 오륙도 나오죠. 예. 자, 구름다리도 몇 개 넘고 가야 됩니다. view는 좋습니다. 예. 이기대 공원 구름다리 안전수칙. 예. 알마 조금만 받쳐주면은 좀 좋은 view인데, 광태공원 또 있죠. 또 다른 구름다리. 군사용 해안경계 철책 이렇습니다. 우리나라의 분단현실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아픈 역사의 흔적입니다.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 개별적으로 철조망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예. 아, 또 다른 철책. 아, 철책이 아니고 구름다리. <laughs> 이기대 구름다리 해놨죠. 이곳의 풍경을 마음에 담아가세요. 광안대교 누리마루 에이펙하우스. 아, 날마 좀 받쳐줬으면은 미세먼지 아니면은 엄청 좋을 텐데, view가. View 좋습니다. 얘가 아마 밑에가 동굴이 있을 텐데, 동굴.
침식작용으로 만들어진 해식동굴이라. 예. 오랜 시간 동안 파도가 깎아가지고 만들어졌다는 거죠. 예, 해식동굴 그 입구에 되겠네. 이 어떻게 있는지는 내가 확인할 건 아니지만은 제법 안 있겠나. 아차 잘못하면 놓칠 수가 있거든요. 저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바로 씌워진 이 돌을 보면은 한번 내려와 보십시오. 아, 바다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뭐 토굴 같은 게 보이죠? 이게 해녀막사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여기도 뭔가 뭐 막아놨다는 흔적. 내가 가고자 하는데 다 와가는 것 같아. 여기는 구리강산. 여기가 구리가 많았다는 이야기죠. 여기 자리가 현재 이 호 갱도 입구네. 삼, 사 호는 하얀 산책로 중간, 오 갱도는 민박집. 음, 그렇구나. 봄이 오는 길, 체계락.
자, 이기대 이야기. 이 슬픈 이야기죠. 이곳의 풍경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담겠습니다. 도쿄 구백육십일 킬로미터, 로스앤젤레스 구천육백삼십육 킬로미터. <laughs> 내 마음은 <laughs> 없다. 자, 이기대 이야기. 자, 내가 궁금하는 거. 두 기녀가 뛰어내린 곳은 어딜까요? 응? 두 기녀가 뛰어내린 곳은 어딜까요? 이게 제일 궁금해. 자, 이기대라고 새겨져 있는 것으로 보아 이곳으로 추정된다. 임진왜란 때 수영성을 접수한 왜군은 이 바위에서 성전연회를 열었고 두 기녀가 왜장에게 술을 먹여 크게 취하게 하여 함께 바다에 빠져 죽었다고 한다. 이들은 이곳 앞바다에 많이 자생하는 외톨, 외톨 모자반. 예, 여기 디엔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무덤이 위에 실제로 존재한다 하는데 그건 확인된 바는 없고요. 가볼게요. 자, 이 길로 곧장 가면은 민, 민박집도 나오고 저 이기대까지 놉니다. 아, 이기대란다. 저 오륙도. 예? 거기는 전에 갔다 왔으니까 오늘은 요 왜장을 끌어안고 떨어내는 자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계단이 좀 가팔라요. 요 계단이 너무 높아. 한 계단이 하나를 죽여야 되는데. 아이고 고양이 나초야, 나초야. 아이고 오늘도 진도 안 나가네. 자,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충분한 연회장으로도 남겠지요. 얼마나 넓습니까? 응? 이거 뭐 한 이백 평 안 되겠나? 나초야, 나초야, 아이고 나초야, 이 뭐 먹고 사노? 충분한 연애하고도 남는 자리다. 이런 절경에서 연애를 즐기고 여러분 여기는 꼭 들리십시오. 강추합니다. 여기는 한번 좀 와봐야 돼. 자, 오늘 이거 바람이 왔습니다. 이기대. 예. 자, 이기대 기생기자죠. 이 붉은, 붉은 걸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투신 장소를 한번 볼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모자반이 엄청 뒤엉켜 있어요. 빠지면은 못 올라와. 그 말이 맞아. 어, 지금은 모자반 걷어냈네. 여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모자반이 많았거든. 예, 지금은 걷어냈네. 여기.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예, 모자반이 엄청 많더라고. 이걸 다 걷어냈어. 예, 바로 여기서 왜장을 안고 뛰내린 겁니다. 믿어야지요. 자, 이기대. 저기 또 꺼진 데 있죠. 저기가 민박집 있는 데라. 아주 옛날부터 자리 잡고 있었다 하더라고. 자, 이기대. 자, 오늘 여기만 보고 넘어가야지. 오늘 신선대까지 가겠나? 에이, 영상이 다 날아가가지고 짜증난다. 자, 여기서 두 기생이 왜장을 안고 뛰어내려 순직한 자리다. 오늘의 키포인트. 그렇습니다. 자, 이제 나갈게요. 인정 하나 하고.